김재중과 진세연의 재회 장면은 최근 방영된 드라마에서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고, 동시에 김재중이 왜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게 했습니다. 김재중이 연기한 인물은 어린 시절의 첫사랑을 잃고 살아가는 캐릭터로, 첫사랑은 그에게 있어 단순한 추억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그가 인생을 살아가는 이유이자 목표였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첫사랑은 단순한 낭만적 감정의 대상을 넘어서 평생 동안 잊지 못하고 계속해서 지켜온 소중한 기억이었습니다. 그런 김재중이 진세연을 다시 만난 순간, 그 만남은 단순한 추억의 환기가 아니라 그의 가슴속 깊이 묻어두었던 감정이 폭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첫사랑은 누구에게나 특별하지만 김재중에게 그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으며 오랜 시간 동안 그를 지탱해준 존재였습니다. 첫사랑은 그에게 현재와 미래의 목표를 설정해주는 지표와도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진정한 사랑을 다시 찾기 위해 결혼을 미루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세연을 다시 만났을 때 김재중의 내면에서는 오랫동안 눌러왔던 공허함과 그리움이 한꺼번에 터져 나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감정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진세연과의 재회는 단순히 스토리의 일부가 아닌 김재중의 내면에서 오랫동안 억눌린 감정이 표출되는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그가 진세연을 처음 만난 곳에서 다시 마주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김재중이 오랫동안 꿈꾸고 기다려왔던 운명적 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드라마는 이 장면을 통해 김재중이 결혼을 미루고 있던 이유가 단순한 외로움 때문이 아니라 첫사랑의 감정에 묶여 살아왔기 때문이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그는 첫사랑을 잊지 못해 그 감정에 사로잡혀 계속해서 그 사람을 찾고자 했던 것입니다. 김재중이 진세연을 다시 만났을 때의 감정은 단순한 기쁨이나 슬픔을 넘어섭니다. 그는 그동안 억누르고 있었던 모든 감정이 한순간에 터져 나오는 것을 느낍니다. 첫사랑의 기억이 그에게 있어 단순히 아름다운 추억이 아닌 그가 인생을 살아가는 힘이었다면 그가 그동안 느껴온 공허함과 외로움은 얼마나 컸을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는 그동안 진정한 사랑을 찾지 못해 결혼을 미루었고 그가 기다려온 순간이 바로 이 순간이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가 마주한 진세연은 과거의 이상적인 첫사랑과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그의 내면에 더 큰 혼란을 가져다 줍니다.
김재중이 결혼을 하지 않은 이유는 시청자들에게 큰 궁금증을 안겨줍니다. 그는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첫사랑을 기다리며 과거에 묶여 있었기 때문일까요? 그의 첫사랑에 대한 감정은 그가 인생의 중요한 선택을 미루게 만든 이유 중 하나로 보입니다. 결혼이라는 것은 단순히 사랑을 기반으로 한 관계의 이상을 넘어서 인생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김재중은 과거의 감정에 여전히 사로잡혀 있었고 첫사랑을 다시 만나기 전까지는 진정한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진세연을 다시 만난 김재중은 감정의 폭발과 함께 결혼이라는 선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는 첫사랑을 기다리며 결혼을 미루었지만 현실의 진세연은 그가 이상적으로 그려왔던 모습과 다를 수 있습니다. 첫사랑의 순수함을 유지하며 살아왔던 그가 이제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시청자들은 그의 갈등과 고민을 함께 느끼며 그에게 감정이입하게 됩니다. 진세연과의 재회는 김재중에게 있어 단순한 감정의 해소가 아닌 그의 인생을 다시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됩니다. 그가 여전히 첫사랑에 얽매여 과거에 머물러 있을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사랑과 미래를 받아들이고자 결혼을 결심하게 될 것인지는 앞으로의 스토리를 통해 밝혀질 것입니다. 첫사랑은 때때로 아픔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김재중에게 첫사랑은 그의 인생을 지탱해준 존재이자 동시에 그를 과거에 묶어 두었던 족쇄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진세연과의 재회는 그에게 치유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그는 과거의 상처와 아픔을 직면하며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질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합니다. 이 순간은 그에게 있어 과거를 떠나보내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결혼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 중 하나이며 그 선택에 있어 김재중의 감정과 과거의 경험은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는 첫사랑을 다시 만난 이후로 자신이 왜 결혼을 미뤄왔는지를 재차 깨닫게 됩니다. 그의 내면에는 첫사랑에 대한 미련이 여전히 남아 있었고 그 감정이 결혼이라는 중요한 결정을 미루게 만든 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세연과의 재회를 통해 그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모두 마주하게 됩니다. 그는 이제 과거의 감정에서 벗어나 현실을 받아들일지 아니면 여전히 첫사랑의 기억에 기대어 살아갈지 결정해야 합니다.
진세연과 김재중이 어린 시절의 장소에서 다시 마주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드라마의 전체적인 플롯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운명적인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수년의 시간이 지나도 끊어지지 않고 결국 그들이 다시 만날 운명으로 이어진다는 점은 김재중이 여전히 결혼을 하지 않은 이유가 그가 과거의 인연을 여전히 믿고 기다려왔기 때문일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첫사랑이 다시 나타날 것이라는 막연한 희망을 품고 살아가던 그에게 진세연의 등장과 재회는 새로운 시작이자 그가 인생에서 찾아온 또 다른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김재중의 캐릭터는 단순히 과거에 머물러 있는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현재의 자신과 과거의 기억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습니다. 첫사랑의 재회는 그에게 있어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자신이 결혼을 하지 않았던 이유를 다시 되새기게 만듭니다. 그가 결혼을 미루고 한 사람만을 기다려왔던 진짜 이유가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였음을 느끼게 됩니다. 진세연과의 재회는 그에게 있어 결혼을 위해 기다려온 시간의 의미를 부여하는 순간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자신을 향한 수많은 질문과 감정적 충돌을 마주하게 됩니다. 드라마는 첫사랑의 순수함과 현재의 현실 사이의 충돌을 통해 김재중의 캐릭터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듭니다. 그는 과거의 순수한 기억에 기대어 살아왔지만 현실에서 진세연과 다시 만난 순간 그 순수함이 깨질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첫사랑을 기억하고 기다려온 김재중에게 있어서 이 재회는 단순히 감정적인 기쁨만을 주는 것이 아니라 현실과의 대면이라는 무거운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결혼을 미뤄온 이유가 과거의 감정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였지만 현실 속 진세연은 그의 이상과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충돌은 그에게 더 큰 혼란과 선택의 갈림길을 제시합니다. 결국 김재중이 결혼을 하지 않은 이유가 첫사랑을 기다려왔기 때문이라는 가설은 드라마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드라마는 그의 선택을 이해하게 만들며 동시에 시청자들이 그의 결혼 문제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